원소주. 어떻게 멋있게 따야 되지? 땁니다. 땁니다. 소리부터 다른데?
똑같구만 뭘.
자! 합시다, 시작합시다. 제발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동네 친구들입니다.
빨리 줘, 빨리 줘.
야, 너무 좋아!
이렇게 신날 일인가요?
오늘 리뷰 뭐죠?
짜잔! <laughs> 이거 요즘에 진짜 핫해서 제가 구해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이거는 봤나? 원소주? 와, 능력자.
아,
남동생이 그렇게 힘들다.
아. 송현님, 짱!
감사합니다.
짱이요, 짱. 쌍짱.
그리고 나서 그 6병을 사고 오류가 나가지고 당분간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더 핫해졌죠?
맞아. 라벨지부터 질감이 달라.
똑같은 줄 알았거든.
질감 나네.
그냥 일반 유리병에 붙은. 근데 얘는 되게 두껍게 코팅이 돼 있어. 희석주가 아닌 증류식 소주.
증류식 소주.
우린 급하니까.
촬영하는데 술을 한 잔 먹어야 돼가지고 많이는 안 마실 건데. 죽인다?
무슨 소주 제일 좋아해?
처음처럼?
청아.
진로 is back?
이게 약간 소문 듣기로는 막걸리 향이 난다고 했어. 소주랑 완전 다르다고 했거든?
똑같구만 뭘.
이 소주를 어떻게 이렇게 구해오냐. 대표님 한 잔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막걸리 향 냄새가 나서. 근데 막걸리 그 진한 향은 아니고.
사케, 청하 이런 냄새 나.
제가 한번 먼저 마셔봐도 될까요?
쳤나 봐. 응? 대표님 먼저 드세요.
먼저. 맛있다.
제가 한번.
잘 모르는 게.
아니, 근데 그거
수작 부리지 마라.
확실히 부드러워. 다른 소주들보다 부드러워. 확실히.
그래서 얘를 차갑게 먹는 것보다 미지근하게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했어. 근데 지금
미소 미소.
다이어트를 하느라 술을 한동안 안 먹었잖아요.
여러분 아십니까? 이민희 씨 지금 다이어트 중입니다.
네.
한 달째 됐나요?
딱 거의 한 달 된 것 같아.
붓기가 빠졌어. 얼굴에 붓기가.
더 빠져야 될 것 같아.
어제 오랜만에 뵌 제 수강생이 저한테 건강해 보인다고. <laughs> 이렇게 깡소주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설마 설마. 그래서 안주를 좀 준비했습니다. 안주.
빨리 줘요.
아, 위하여!
그럼요.
목 넘기면 진짜 부드럽다.
부드럽죠?
먹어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왜 욕심쟁이야?
지금 다이어트 하고 계신데 이게 얼마 만에 먹는 건지.
아, 민희야 이해할게. 그냥 먹어.
우와, 제조일자가 되게 최근이에요.
이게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만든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닌가? 그래서 되게 신선하다고 하는 게 맞아, 술한테?
신선한 육회 좀 한 점 먹을까요?
아, 씨발, 이래도 되나?
광대 승천하시네.
촬영이잖아. 촬영할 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다음 촬영 뭐예요? 제가 무순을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 응?
먹는 것만 봐도 응?
안 따라놨어.
대박이다. 아니, 짠하고 먹으면 짠하고.
아, 미안.
난 청하를 그런 사케 냄새가 향 나서 되게 좋아해서 먹거든. 증류식 소주를 칵테일을 많이 만들어서 먹는다고 하더라고. 희석 소주는 만들어 먹지 않는데.
이때는 그런 얘기 있었는데 칵테일 이름이 야하면 야할수록 맛있는 술이라고. 오르고
처음 봐. 어머. 감사합니다. 술 게임 안 갖고 왔어. 카드 뭐 뽑아서 할 거. 우리 야유회 갈 때 내가 한번 남친 이름 부르기.
헐, 최악이야.
결혼한 왜 최악이야? 추억을 잠시 되살려보는 거.
추억은 추억일 뿐.
아름언니 전남친분들 댓글 다.
어제도.
와우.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페리에 우리가 사랑하는 페리에.
아,
저희 페리에가 9박스 왔었죠.
응.
그거 썰 좀 풀어주세요.
예전에 페리를 알아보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게 뭐 조회수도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페리의 홍보팀 담당자님께서 보시고 자기가 트렌드에 너무 늦어서 죄송하다며. 와, 멘트도 주옥 같아요.
맞아.
그쵸?
페리의 매력은 도대체 어디까지야?
뗐습니다. 레몬을.
하나만 넣어야 돼요?
야.
제 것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이 소리는 레몬을 으깨고 있는 소리입니다. 바에 온 것 같네? <laughs> 저 그러고 보니까 소주는 안 넣고.
야, 너만 그렇게 데코하기야?
내가 데리고 해줄게.
야, 근데
아니 안 해줘.
내가 해줄게.
아니야.
일로 와봐. 이렇게 치킨 한 입 물어서 내가 꼬여줄게.
야!
일로 와봐.
미쳤나봐. 소원으로 했어. 야!
내가 데리고.
안주를 먹으면서 술을 같이 먹기.
이거.
아니.
언니!
저 원샷 할게요, 그냥.
육해보자. 육해보자.
와, 너무 예쁜데?
자.
술을 잘 못한 사람들이 원래 술에다 물을 넣어서 먹는데 페리를 넣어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
페리에는 그냥 탄산이라 약간 정말
이렇게 먹다가 보면 이 사케 냄새가 난대. 응?
링곤베리잼에서 너무
아, 그 특유의 향이 있는데 설명. 아, 진짜 이 향이 너무 좋아. 이 사케 향이.
그치, 언니 원래 청하 좋아하니까. 계속 끝까지 먹어야 되는데 정말 어떻게 꽐라가 될지 몰라서 여기서 끝내는 걸로.
그럴 거면 한 열대 병 갖다 주고 얘기하던.
얼굴 좀 보세요.
저 지금 피나요?
원소주에 대해서 한마디씩 딱 하기. 원소주는 뭐다?
부드럽다.
맛있다.
원소주는 꼭 먹어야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